안녕하세요. 민맥고 용수입니다. 자, 제가 일전에도 한번 영상 올리려고 했다가 저 같은 경우 저도 4만원대 구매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영상을 제작하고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작을 다 하고 시간도 정해놓고 이제 유튜브에 이렇게 올렸는데 가격이 휙 올라가 가지고 근데 지금 이제 다시 또 가격이 휙 내려갔습니다. 가격이 다시 또 뭐 오르면은 어쩔 수 없이 또 영상을 또 삭제를 해야 되고요. 이 가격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또 유용을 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구입을 해서 저번에 한번 여러분들께 옷을 보여드리면서 억울했다고 가격이 확 떨어져 있었는데, 뭐 확 떨어지고 제가 뭐 저렴하다고 구입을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뭐 무조건 아 저렴하고 좋구나 하고 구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, 이 의류 자체가 이렇게 나온 다운 파카, 야상형 뭐 다운 파카, 파카식으로 이렇게 나온 다운 파카가 필요하신 분들, 이 가격대 이 정도면은 구입을 할 만하다 하시면 되고요. 제가 추천을 드린다고 무조건 구입을 하시고 무조건 좋다 생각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. 제가 추천드려도 어떤 분한테 쓰레기가 될 수가 있고요. 어떤 분한테 상당히 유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판단은 어차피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지만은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보세요. 무조건 뭐 마운티아 야상 파카입니다. 마운티아 야상 파카인데 디자인이 뭐 요런 식으로 된 거. 4만원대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출시가도 이제 뭐 40만원대, 40만원대 나온 옷이고 10분의 1 가격이죠. 근데 10분의 1 가격이라고 해서 또 무조건 싸다 뭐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만족을 하고요. 1차적으로 가볍고 부피에 비해서 상당히 가볍습니다. 가벼우면서 외피 재질이 그닥 약하지도 않습니다. 외피 재질도 좀 괜찮고요. 제가 요런 거 이제 야상 파카, 다운, 헤비 다운, 고가일수록 가벼우면서 외피 재질이 약해져 간다고 했는데 외피 재질도 어느 정도 괜찮고요. 보온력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. 얘는 이제 영하 5도도 벗어난 영하 10도, 영하 10도, 영하 10도까지도 뭐 무난하고요. 뭐 지퍼, 포켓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짚어 드리려고 하다가 가격이 이제 올라버려 가지고 두 배로 올라버렸습니다. 자, 뭐 8대 요즘은 뭐 다 기본 이제 8대 2로 나오고요. 출시가 이제 뭐 40만원 중반대. 지금 그레이를 치시면 95부터 110까지 다 있습니다. 그레이 여기 보시면 이제 그레이가 메인으로 이제 나와 있죠. 색상 뭐 그레이도 상당히 괜찮고요.
그래서 가격이 뭐 싼지 모르겠습니다. 블랙은 지금 95, 예. 네이비도 지금 95, 예. 근데 그레이는 무조건 지금 사이즈가 전부 다 있습니다. 95, 100, 105, 110 다 있습니다. 다 있고요. 이거 지금 뭐 신세계, 예, 뭐 신세계인데 얘 지금 마운티아, 예, 마운티아 common down이라고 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지금 쭉 나오는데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뭐 비싼 경우에는 지금 12만 8천에 팔았고, 제가 추천드리려고 할 때는 8만원대까지 가격이 치솟았다가 지금 이제 48,000원. 예. 마운티아 common down이라고 치시면 된다. 마운티아 common down. 예. 뭐 마운티아도 다운 점퍼가 뭐 20만원대, 30만원대, 40만원대, 50만원대, 뭐 60만원대 등급별로 쭉 있는데 무난합니다. 예, 무난하고요. 무난하고 뭐 거의 헤비급이고 가볍고, 예. 누르셔가지고 설명 한번 보시고요. 예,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최저가 이렇게 치시면은, 예, 옥션 바로 뜹니다. 48,000원. 뭐 그 밑에도 이제 뭐 11번가, 지구 뭐 이렇게 있는데, 뭐 다른 사이트 쭉 내려가면서 뭐 더 혜택이 많은 사이트가 있다 하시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, 예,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추위 대비 잘 하시고요. 예, 오늘 일요일, 예, 편안한 휴식 취하면서, 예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